이 언론의 힘이 참 무서워요. 박세준 회장님이 매일 나와서 뭐 하세요? 예? 언론의 힘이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청인이 JTBC에서 광고 나왔나요? 안 나왔나요? 예? 그러니까 노인네가 당신이 처음에는 뭐 청인 그러니까는 생각했던 것보다 제약회사로서 뭐 또 건강식품회사로서 브랜드 파워가 있는 건 아닌데 처음에 찝찝해 했다가 광고 딱 나오니까 뭐라고 생각하는 거야? 아, 저 사람이 준 게 그래도 이렇게 광고까지 할 정도의 상품이다 아니다라고 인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또 먹어보고 나서 효과가 있으니까 또 어떻게 생각하는 거예요? 아, 건강에 좋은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런 업체에서 암웨이 빼놓고는 박세준 회장님만 생존하시는 것 같아요. 거의 기업이 문을 닫습니다. 지속적으로 지속 가능한 이런 업체가 거의 없습니다. 심지어는 카이스트에서 굉장히 유명한 교수들이 개발한 제품도 문을 닫았습니다. 한의원에 그 회사 제품이 안 들어간 게 없었어요. 아주 유명했습니다. 이 업체가 굉장히 많아요. 많은데도 불구하고 우리 진짜 박세준 회장님 같처럼 지금 몇 년째 하시는 거죠? 회장님? 예? 10년, 건강식품만 10년이죠? 그 전에는, 그죠? 축산물은 더 오래 하셨죠. 앞으로는 이제 식품 가지고 질병을 고치는 세상이 이제 한국도 아마 저가 지금 시작을 하고 있으니까 조만간에 법안이 발의가 되면 독일의 의사가처럼 당신은 오이 3개 먹으쇼, 당신은 레몬 먹으쇼, 당신은 수박 먹으쇼, 식품을 처방해 주는 거예요. 지금 독일과 일본, 미국은 이미 의사들이 식품을 처방을 해줍니다. 그런 그 식품을 어디서 구매하냐? 그 병원에 다 아주 신선한 채소들, 과일들, 식품류들을 딱 갖춰놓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기가 나가서 사 먹어도 되고.
그게 음식 치료라는 분야입니다. 음식 치료. 그럼 이게 허구냐? 이미 선진국은 다 하고 있다니까요. 아이들 감기 걸렸다. 그러면 뭐 처방해 주면 되는 거예요? 여기 우리 박세준 회장님이 개발한 SJP, 슈퍼 SJP 유산균을 처방해 주지 말라는 법이 있다 없다? 실제로 그렇게 바뀔 수 있어요. 저는 젊은 시절을 샘표식품에서 보냈습니다. 샘표식품. 샘표식품에서 발효미생물 연구하는데 한 8년, 9년 소비했어요. 근데 오너들은 틀리더라 이거. 오너들은 뭐를 틀리냐? 딱 판단하는 거예요. 그리고 간장의 시장이 이제는 화학간장에서 순수 미생물 가지고 분해하는 양조간장 시장으로 변할 거라는 걸 예측을 하는 거예요. 이미. 20, 30년 전을 예측하더라. 그것도 또 뭐예요? 변화죠. 삼양식품. 그 우지라면 때문에 어마어마한 회사의 존폐에 정말 문제에 도달됐지만 그래도 살아남았던 게 얼루다가 이사를 했기 때문에 대관령으로 이사를 했기 때문에 살아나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제가 서두에 건강강의, 건강관리사에 관련된 이야기 하기 전에 제가 박세준 회장님을 보면 참 엉뚱한 생각을 하고 있다는 생각을 할 수 있지만 끊임없이 변화를 주더라. 또 요즘은 야관문 가지고 아주 죽여버렸어요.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야관문. 예? 여러분들 건강관리사도 그 광고에 나왔죠? 야관문이 사실은 굉장히 야관문 맞죠? 이게 이미 아시는 분들은 술로 다 담궈서도 먹고요. 굉장히 효능이 좋은 약초로 이미 그 민간요법 한의사들은 굉장히 많은 약초로 썼던 게 야관문이에요. 상당히 소중한 이런 약재로다가 사용을 했던 거예요. 근데 아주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데이트를 치지 않으셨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런 건강관리사라고 하는 제도도 뭐 여러 가지 유사한 제도들이 많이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는 여러분들한테 제가 서두에 지금 말씀드린 거는 이제 의사가 치료하는 시대에서 어떤 시대로 바뀌고 있다? 음식이, 식품이 질병을 치료하는 시대로 바뀌고 있다. 여러분들 TV를 보면 아시는 거예요. 한의사들이 죄송하지만 한의원에서 침 놓고 맥 잡아서 보약 줘주는 게 아니라 지금 방송국 도배하는 거 전부 한의사예요. 한의원이 지금 잘 안 됩니다. 한의사들이. 왜 그런지 아세요?
왜 한의원이 안 되는지 아세요? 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지금 건강식품의 기능을 못 쫓아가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매출이 있을 수가 없다 이거예요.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한의사들이. 지금 다 한의사들이 하는 분야가 디톡스, 그죠? 해독, 효소, 뭐 다이어트 이런 분야들 해서 그런 거 빨리 눈 뜬 사람들은 돈을 벌었어요. 그냥 침이나 놓고 아유 그거 뭐 그냥 유행이겠지 이렇게 생각했던 한의사들은 상당히 어렵고, 무슨 얘기냐면 변화를 줘야 된다, 안 줘야 된다? 변화를 줘야 됩니다. 변화. 그러니까 다른 얘기가 아니라 여러분들도 이제는 뭐 건강관리사 이게 뭐 될까? 근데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정말 전도를 잘 하는 거에 따라서 세상은 바뀐다, 안 바뀐다? 저는 절대적으로 바뀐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런 거를 생각 안 하고 아 여기 와서 뭐 이거나 팔아야 되나 뭐 이러면은 답이 없어요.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 주변에 정말 건강하지 못한 사람들한테 이런 거를 전도해서 여러분들이 소정의 교육을 받고 충분하게 연구하고, 여러분들 이제는 세상이 틀려졌어요. 이런 뭐 파일 몇 개 갖고 가서 소비자들한테 아 이거 뭐 좋은 거니까 먹어라? 사기꾼 소리 듣습니다. 안 돼요. 되질 않는 거예요. 왜 그런지 아세요? 여러분들보다 더 많은 지식을 갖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이. 그래서 사기꾼 소리 듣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정말 심도 깊은 교육을 통해서 건강전도사로서 그분들을 압도해 나갈 때 그분들이 신뢰를 갖고 아 정말 한번 내가 한번 먹어볼까? 이런 생각을 갖는 거지, 지금은 굉장히 소비자들이 여러분들보다 어떻다는 생각을 가져야 된다? 똑똑하다. 실제로 똑똑합니다. 그래서 세상이 인터넷이 발전되고 모든 게 발전되니까 지식을 쌓을 수 있는 게 굉장히 늘어난다 이거예요. 왜 이런 얘기를 많이 했냐면 여러분들이 이런 쪽에 뜻을 갖고 있다고 한다고 그러면 정말 지식에, 건강에 관련된 지식의 수준이 어때야 된다? 압도적이래야 됩니다. 압도적. 그렇지 않고는 어설프게 하는 거는 그냥 자기가 소비하는 거에 만족해야지. 이런 거를 뭐 정말 또 여러분들 또 밑에 또 이런 업을 하실 분들을 모아놓고 하려고 하면 준비를 굉장히 철두철미하게 해야 된다. 그래도 될까 말까 한다 안 한다? 예? 우리 박세준 회장님도 연구를 많이 하는 분이에요. 교수들한테 돈 주고 연구하는 이런 건강식품 회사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암웨이가 왜 그렇게 컸는지 아세요? 속에 들여다보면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뭐를 많이 하고 있다? 연구를 많이 해요. 연구를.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결국은 연구를 많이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연구 많이 하셔야 돼요. 그냥 입으로 하려고 하는 건 된다, 안 된다? 무슨 소리 듣는다고요? 실제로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데이터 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앞으로 2015년도에 좋은 하나의 또 직업으로다가 이렇게 좀 발전하기를 바라고요. 이제는 저희가 그랬잖아요. 100세 시대, 100세 시대 그럴 때 다 뭐라고 생각했어요? 그때까지 살아서 뭐 하냐고. 그죠? 근데 이제는 진짜로 무슨 시대다? 여러분들이나 뭐 우리나라가 이제는 정말 100세 시대를 살아간다. 우리 사람의 수명이 한국은요, 아직까지도 100세 이상 사는 사람이 몇 명밖에 없다? 1000명밖에 없어요. 근데 아마 이게 제가 보기에는 엄청난 통계 변화가 있을 거다. 한국도 이제는 고령화 시대로 들어갔다. 그리고 장수 시대로 이제 들어갔다. 그래서 100세 이상이 꽤 나올 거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오늘 포커스를 어디에다 맞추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건강관리사다 이런 걸 가지고 업으로 한다라고 했을 때 가능하면은 시사성이 있는 걸 갖고 이야기하는 게 좋습니다. 다시 얘기해서 구닥다리 가지고 얘기해봐야 소용이 없습니다. 지금 한국에서 건강에서 제일 관심이 많은 분은 누구예요? 이건희 회장입니다. 지금 삼성에 또 대한민국에 또 세계적으로 굉장히 부자 반열에 들어가 있는 삼성의 이건희 회장님도 지금 어떤 상태로 계시다? 예?
예? 예, 식물인간. CJ의 이건희 누구죠? 이재현 회장도 썩 건강이 안 좋아요. 폐암이 있는지 없는지까지 모르지만 상당히 몸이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건강관리사가 되려면은 그래도 대한민국 최고의 부자가 모르다 쓰러졌는지는 아셔야 된다. 급성 심근경색. 앞에 뭐가 붙어요? 급성이 붙어요. 원래 심근경색이 없었어요. 있었으면은 그렇게 관리했겠어요? 근데 심근경색 그럼 왜 오냐? 심장이 망가져서 오는 게 아니라 혈액에 찌꺼기가 있을 때 오는 겁니다. 이걸 우리는 혈전이라고 합니다. 플라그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가 깨끗해야 된다? 혈액이 깨끗해야 됩니다. 혈액이 깨끗하지 않으면 여러 가지 성인병이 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건강식품을 우리가 이야기할 때 얼마나 이해를 잘 시켜야 되겠어요. 쉬워요? 쉽지 않아요. 그러려면은 어떤 사람을 모델로 이야기하는 게 제일 좋다? 시사성이 있는 어느 누구한테 가서 아, 내가 이거 먹고 암을 이겼어. 안 믿어요. 왜? 내 스스로가 뭐를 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예? 그 식품을 뭐 해야 되기 때문에, 아, 식품 파는 사람이 다 좋다고 그러지. 아니, 안 그래요? 마케팅 프레임을 바꿔야 돼요. 마케팅 프레임을 안 바꾸면 다 사기꾼 소리 듣는다니까요. 안 믿어요. 제가 까놓고 얘기할까요? 박세준 회장님 정도 되니까 딱좋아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도, 우리 식품학자들도 아 그래 저 사람 정도 되니까 광고할 수 있어 그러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나와서 딱좋아 그러면 믿을 것 같아요? 그게 백그라운드예요. 우리 식품학자들은 저분이 개발한 유산균, 저분이 개발하는 이 백그라운드를 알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이 뭐 나와서 그 선전해야 누가 믿어주겠어요. 그런데 이 식품업을 하는 사람들은 저분의 백그라운드를 안다 모른다? 안다. 그러니까 그런 광고도 먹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건강식품을 취급할 때 제일 중요한 건 뭐냐? 나를 기준으로 얘기하지 마세요. 안 믿어요. 설령 내가 굉장히 몸이 좋아졌다고 하더라도 안 믿는다니까. 다른 식품을 갖고 얘기하면 믿어.
근데 여러분들이 취급하는 식품을 가지고 얘기하면 믿는다, 안 믿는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들의 사례를 많이 연구하세요. 나보다는 누구를? 다른 사람들. 그럼 일반인들 연구해봐야 안 믿어. 세계 최고 부자 스티븐 잡스, 세계 최고의 권력가, 이런 사람들이 뭐가 아쉬워서 한 세상을 떠났겠냐고요. 결국은 돈도 명예도 아니고 뭐가 최고다? 예? 건강한 게 최고라는 얘기예요. 요즘 하나 안타까운 건 홈쇼핑 때문에 백화점 망하게 생겼어. 내가 보니까. 백화점에 납품하는 거 좋아할 이유가 하나 없어요. 앞으로. 다 망하게 돼 있어요. 심지어는 젓갈도 어디서 사 먹어? 다 홈쇼핑에서 사 먹는다 이거. 그러니까 유통 구조가 바뀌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영업하기는 어떻다 환경이? 더 어려워. 더 어려워요. 여러분들 홈쇼핑 제품이 걔네들도 먹고 살아야 되는데 품질이 좋을까요? 나쁠까요? 좋아요? 절대 안 좋습니다. 여러분들. 그걸 아셔야 돼요. 특히 요즘 홈쇼핑에 유산균 무지 많이 나오죠. 솔직한 얘기로 좋을까요? 나쁠까요? 좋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여러분들 우리 박 회장님이 개발한 거 가지고 한번 싸움 붙여보세요. 유산균 어느 게 더 센가? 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걸 알아야 돼요. 요구르트를 갖다가 요구르트를 만들죠? 참 안타까워요. 요구르트를 가지고 요구르트를 만들면 힘이 2분의 1로 떨어집니다. 요구르트의 형태만 보이는 거예요. 왜 그런지 아세요? 한 놈이 새끼를 낳는데 그 다음에 새끼 낳는 능력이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걸 세대라고 합니다. Generation time이라고 합니다. 세대 기간을 많이 쓸수록 힘은 나중에는 전혀 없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세요? 그래서 유산균도 다 똑같다고 생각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예. 건강식품은 앞으로 희망이 있어요. 건강식품은 왜? 한국 사람들이 잘못된 게 있어요. 건강식품을 일주일 먹어보고 몸에 변화가 없다고 항의해요. 여러분들은 반드시 건강식품은 앞으로도 이 회사에서도 패키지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냐? 무조건 100일 이상짜리로 만들어야 돼요. 원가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100일 이상을 안 먹고는 효과가 있다 없다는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사람의 인체가요. 이게 무슨 뭐 장난감이 아니에요. 사람이 이 유산균을 먹잖아요. 좋은 유산균이 정착할 수 있을 때까지 시간이 필요해요. 엄청난 눈에 안 보이는 전투가 벌어지고 있다니까요. 그런데 두 번 먹어보고 세 번 먹어보고 효과가 있니 없니, 이게 참 말도 안 되는 이야기들이에요. 건강지도사, 건강관리사 하면서 철칙을 어떻게 잡아야 되냐? 조금 효과가 없더라도 찬찬히들 가세요.
찬찬히 가라는 건 뭐냐? 최소한도 얼마 정도 체험을 하고 나서 효과를 얘기해달라고 부탁을 해야 된다? 100일 정도는 3개월 이상은 꾸준히 그것도 간헐적으로 하면 안 되고 그래야 조금의 변화가 생기기 시작한다. 근데 우리는 굉장히 급해요. 급해서 몇 번 해보고 효과 없으면 효과 없다고 반품해달라고 그러고 그런다. 이거. 그래서 우리나라의 기대 수명이 늘어나면서 건강관리사의 기능은 더 좋아질 거다. 그건 분명합니다. 이제. 응? 기대 수명이 늘어나면서 굉장히 지금 기대 수명이 이렇게 고령화 사회로 가고 있다. 응? 그래서 질병 기간을 단축하는데 건강식품 이상 필요한 게 없다. 이게. 질병 기간을 단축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건강식품은 앞으로 시장이 더 커지면 커지지 작아지진 않을 거다. 암 환자가 자기가 필요에 의해서 건강식품을 찾는다면은 그거는 뭐라고 이야기할 수가 없지만 여러분들이 건강관리사나 건강지도사가 돼서 암 환자들한테 어떤 식품이 좋다라고 추천하는 순간에 식파라치라고 그래서 이런 사람 만나면 고발당합니다. 법이 바뀝니다. 그렇게. 그러니까 암 환자들한테는 우리가 식품이라는 것은 건강한 사람들이 암에 걸리지 말라고 우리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식품이라는 게 예방의학 차원에서 있는 거지 암을 치료의 목적으로 얘기하면은 다 걸립니다. 앞으로. 어떤 경우라도 암의 치료 목적으로 쓴다고 얘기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거 필히 알아놓으셔야 돼요. 단 암에 걸린 사람들이 좋은 식품을 통해서 암이 더 이상 진행 안 되는 거를 방지할 수는 있다, 없다? 있다. 그럼 뭐라고 그래야 되냐? 그냥 건강에 도움을 준다. 건강의 기능을 향상시켜 줄 수 있다. 그렇게 얘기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이런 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주의를 해야 될 거는 주의를 해야 된다. 이런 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사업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하고요. 오늘 어떤 회장님 더욱 건승하시고요. 오늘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